안녕하세요. 백세살롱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헷갈려 하시는 기초연금이랑 국민연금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다른 거냐, 이 이야기를 최대한 쉽고 편하게 풀어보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아, 내 노후 월급 구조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구나 하는 큰 그림이 머릿속에 정리되실 거예요. 우리가 젊을 때는요, 한 달에 한 번씩 통장에 월급이 들어왔죠. 그 월급으로 생활비도 쓰고 아이들 키우고 대출도 갚고. 그런데 60대, 70대가 되면 회사 월급은 끊기는데 생활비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사실 노후에는 돈을 새로 버는 구조보다는 내가 그동안 준비해 놓은 것들이 월급처럼 들어오게 만드는 구조가 훨씬 더 중요해져요. 그 노후 월급의 기둥이 바로 국민연금 그리고 기초연금입니다. 그런데 이 둘이 섞여서 난 국민연금 하나도 안 내고 살았는데 기초연금도 못 받는 거 아니야. 국민연금 조금밖에 안 내놨는데 괜히 기초연금만 깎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려운 숫자나 공식은 최대한 빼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이해하면 덜 헷갈리는지 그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국민연금은 쉽게 말하면 내가 일할 때 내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 두었던 돈을 국가가 모아 두었다가 나이 들어서 월급처럼 나눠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젊을 때 직장 다니면서 매달 빠져나갔던 그 돈, 또는 지역 가입자로 따로 냈던 돈들, 그게 다 국민연금이에요. 그래서 국민연금은 내가 얼마나 오래 얼마나 많이 냈느냐에 따라 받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방송에서 평균 얼마 받는다 이런 숫자 나오지만 중요한 건 평균이 아니라 내 통장으로 얼마 들어오는지 죠. 그래서 한 번쯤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상담 전화를 통해서 나는 앞으로 대략 얼마 정도 받게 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남편 혼자, 아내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서로 같이 보는 게 더 중요해요. 이제 기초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는 성격이 조금 달라요. 국민연금은 내가 낸 돈을 바탕으로 받는 연금이라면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일정 나이가 넘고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께 생활비 보탬 차원에서 드리는 지원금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은 내가 국민연금을 냈느냐 안 냈느냐와 상관없이 일정 조건만 맞으면 받을 수 있어요. 다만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생깁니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일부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럼 아예 국민연금을 안 내는 게 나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국민연금에서 받는 금액이 기초연금에서 조금 줄어드는 금액보다 훨씬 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쉽게 말해서 국민연금이 노후 월급의 큰 기둥이고 기초연금은 그 옆에서 받쳐주는 작은 기둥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국민연금 플러스 기초연금 두 개를 합쳐서 내 노후 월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를 통으로 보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우리 노후 월급은 꼭 이 두 가지로만 이루어지진 않아요. 국민연금, 기초연금에다가 개인연금, 퇴직연금, 아주 조금이라도 일해서 버는 소득, 소액이라도 들어오는 임대료나 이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노후 월급 구조를 만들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걸 머릿속에서 하나도 정리하지 않고 그냥 들어오는 대로 나가는 대로 쓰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불안감이 더 커집니다. 내가 뭘 얼마나 준비해 놓은 건지 감이 안 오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한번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종이에 크게 세 줄만 그어 보시는 거예요. 첫 번째 줄에는 나라에서 나오는 월급이라고 적고 그 밑에 국민연금, 기초연금을 적어보세요. 금액이 정확하지 않으면 대략이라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줄에는 내가 준비해 둔 월급이라고 적고 퇴직연금, 개인연금, 저축, 적금 이런 걸 적어보시고요. 세 번째 줄에는 내가 앞으로도 벌 수 있는 월급이라고 적고 가볍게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 취미처럼 이어갈 수 있는 소소한 일거리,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써 내려가다 보면 아, 내가 생각보다 완전히 빈손은 아니구나 하는 안도감도 생기고 여기 부분은 앞으로 조금 더 챙겨야겠다 하는 방향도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위험한 건 너무 불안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에요. 국민연금도 기초연금도 제도 자체는 꽤 복잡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알아야 할 핵심은 딱 이거예요. 국민연금은 젊을 때의 내 수고가 늙어서 돌아오는 내 노후 월급이고, 기초연금은 나라에서 생활비 보탬으로 보태주는 월급이라는 것. 그리고 둘이 서로 부딪히는 게 아니라 크게 보면 함께 합쳐져서 내 노후 생활을 버티게 해준다는 것. 오늘 영상이 어렵고 복잡한 연금 제도 이야기가 아니라 내 노후 월급 구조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때문에 답답했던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런 이야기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백세살롱이 오래 꾸준히 당신 곁에서 함께 걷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불안만 키우는 노후가 아니라 구조를 아는 노후를 함께 만들어 보아요.